이시한의 읽은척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자, 여러분 여긴 어디 같으세요? 네, 저쪽 살짝 뭐 바다 같은 거, 배도 보이고 저쪽 뒤로 뭐 다리 같은 거 긴 것도 보이죠? 바로 부산입니다. 부산. 2019년은 3.1 만세운동이 일어난 지 한 100년이 되는 해라, 한 100년이 아니라 정확히 100년이 되는 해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여러 가지 기념행사가 준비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저희 읽은척 책방에서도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3월 1일 전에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만세전이었는데, 근데 제가 이제 부산에 한 일주일 정도 강의 때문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지내면서 부산을 배경으로 하는 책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만세전을 좀 땡겨서 부산 특집으로 생각을 좀 하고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만세전은 그 로드 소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 공간적 이동이 처음에 동경, 도쿄죠. 도쿄에서 그 다음에 고베, 그리고 시모노세키, 욕 아니에요. 시모노세키, 그리고 부산, 김천, 서울로 이어지는 쭉 이 여정입니다. 이 여정 가운데 있는 건데, 제가 예전에 이제 석사 논문을 보니까, 제 석사 논문이요. 저도 하도 쓴 지 오래돼서 까먹었었는데, 제 석사 논문이 기행문학 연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만세전 해가지고 문득 생각해서 찾아보니까 제가 석사 논문에서도 이 만세전을 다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세전은 일종의 기행문학으로도 상정되는 그런 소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보면 부산은 그 가운데 딱 하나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은데 역할이, 하지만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죠. 왜냐하면 일본에 있다가 처음으로 발을 딱 디디는 게 서울, 한국으로 발을 디디는 게 부산이거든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감회를 느끼기 때문에 이 만세전이라는 소설을 보면 이렇게 딱 반전되는 딱 그런 포인트가 바로 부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이 부산에서 여러분에게 이 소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세전은 동경 유학생인 이인화가 아내가 죽어간다는 전보를 받고 급하게 서울로 귀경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인화는 천성적으로 한량기질도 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돈이 지원되는 유학생이다 보니까 돈을 받으면 거의 뭐 여급 나오는 술집 가가지고 놀기도 하고, 약간 그렇게 이 소설을 보자면 약간 밝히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말하자면 이제 그 자기가 망국백성이다라는 개념이 좀 없는 그런 유학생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귀경길에 오르니까 갑자기 형사가 가방을 뒤지면서 따라붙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그 일본인들 깔아보는 시선도 이제 눈으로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선인들의 어떤 한심한 모습들이 눈에 보이면서 아, 내가 나라 잃은 백성이구나 라는 자의식을 좀 가지게 되는 그런 귀경길을 가게 되는 거죠. 부산 전까지는 그래도 일본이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덜하다가 부산항에 딱 도착을 하니까 아, 그런 느낌을 확 받게 되거든요. 아마 저기가 지금 여러분 뒤에 보이시는 저기가 부산항인데요. 아마 저기로 도착을 했을 것이고, 저 앞에서 이제 요리집에 가가지고 요리도 먹고 여급 나오는 또 그런 요리도 먹고 하다가 저기서 인력거를 잡아타고 부산역으로 가서 기차를 타는 장면이 만세전에 묘사가 됩니다.
그 만세전에서는 부산이야말로 조선을 상징하는 곳이다 라고 했는데, 그 조선을 상징하는 곳이 지금 조선인들의 거리가 지금 자기가 보니까 다 일본인들의 거리로 바뀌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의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거죠. 원주민들이 그 외지에서 온 사람들에서 다 쫓겨나 버리게 되는데, 그게 이제 일본인들에 의해서 조선인들이 쫓겨나 버린 거예요. 그래서 쫓겨나다 쫓겨나다 결국 저 사람들은 만주까지 쫓겨갈 것이다 라고 이인화는 또 예견을 합니다. 자, 지구인 여러분, 저 뒤에 보이시는 게 바로 감천문화마을입니다. 예쁘죠? 저 뒤에 이제 예쁜 마을들이 쭉 있는데요. 자, 여기서 다시 전해드릴게요. 이인화가 본 조선인들은요, 아침에도 한 잔, 점심에도 또 한 잔, 저녁에도 한 잔, 있는 놈은 있어서 한 잔하고 없는 놈은 또 없어서 한 잔하고, 그러니까 그냥 계속 술만 먹어요. 그러니까 이게 악착 같은 현실 앞에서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술에는 이것을 벗어날 방법이 없다라고, 그래서 그런 거다라고 이인화도 어떤 이해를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이런 전체적으로 좀 묘지 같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 그래서 이인화는 빨리 이 묘지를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만세전은요, 만세전에를 의미하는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1919년에 만세운동이 일어났으니까 1918년이라는 그런 의미예요. 저는 처음에 이게 무슨 만신전 같은 멋진 이름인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렸을 때요. 만신전은 이제 판테온이라고 해서 정말 많은 신들이 모여있는 제사장, 제사를 지내는 곳, 신전 이런 곳을 얘기하죠. 뭐 그런 건 줄 알았더니요, 그냥 만세전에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원제는 묘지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이제 조선을 묘지로 바라보는 시각이 굉장히 강했는데, 나중에 개작이죠. 개작을 하고 조금 바꾸면서 이제 만세전이라는 이름을 넣었어요. 그게 이제 어떤 3.1 만세운동과 필연적인 연결고리를 상정하고 싶어 한 것 같은데, 근데 이 소설 안에서 보자면 3.1 만세운동과 연결고리가 별로 없습니다. 무슨 희망적인 얘기라든가 이런 게 전혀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은 좀 억지적인 연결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약간은 들어요. 그래서 만세전을요, 무슨 독립운동이라든가 아니면 민족의식의 고향 같은 그런 식으로 바라볼 여지는 조금 덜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구인 여러분, 여기는 바로 해운대입니다. 뒤에 보시면 이인화가 이걸 봤으면 아마 까무러칠 정도로 놀랐을 것 같아요. 엄청 발달했죠? 외국의 스카이라인 같이 이렇게 쫙 멋진 모습인데, 야, 저런 데다가 집 하나만 있으면 참 좋겠네요. 오히려 조선의 지식인들은 조선을 묘지로 인식하고 그 안에서 그것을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은 제3자적 입장에서 그 안에 속하려 하지 않고, 그러니까 좀 나약한 모습을 넘어서 비겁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일본에 꼭 동화되는 건 아니에요. 이인화의 죽어가는 본처는 조선을 뜻한다라고 하는데, 이인화가 동경에서 대학을 다닐 때 그때 이제 카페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급이랑 썸을 타거든요. 이 여급의 이름이 정자입니다. 근데 이인화가 조선에 잠깐 가 있을 때 이 여급이 카페를 그만두고 나는 이 생활을 청산할 것이다 라고 한 다음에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고 대학교에 진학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진취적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의 어떤 그 조선과는 좀 다른 그런 진취적인 모습을 이 여급이 상징을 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인화는 그 전부에서 잠깐 들려달라고 하는데 거기에 들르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해요. 그러니까 정자한테 들르지 않는 거죠. 예, 그러니까 조선인으로서 어떤 기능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일본인으로 동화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죠? 제3자적 입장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자와 술 이런 것에 빠져서 지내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게 보면 이인화가 조선인들이 뭐 술만 먹고 있다라고 비판을 하지만 그 자신도 그렇게 다를 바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교과서에서는 만세전이 3.1운동 직전에 수탈상을 드러내기 때문에 의의가 있는 소설이다라고 배우지만, 근데 만세전을 가만히 보면 사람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소설이거든요. 그래서 드러난 조선인들의 모습은 생각보다도 무기력하고 한심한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드러내면서 어떤 비판을 끌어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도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나타나는 조선인들 모습이 한심하다 보니까 약간 일본인 입장에서 조선인을 깔아보는 듯한 태도, 그런 태도까지도 좀 느껴져서 읽는 입장에서는 약간 당황스럽기도 했습니다. 사회의 치부를 적나라하게 그리고 아주 현실적으로 그려내면서 그런 것들을 좀 반성을 촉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을 우리가 리얼리즘 소설이다라고 하는데, 이 소설은 사실 근대 소설이 정확하게 뭐 딱 성립되기 직전에 만들어진 소설이라 그런 근대 소설의 리얼리즘이 딱 들어간 것이다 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런 면에서 이 소설의 성취를 좀 찾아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 가십거리를 하나 알려드리면 정말 가십인데요. 여기 나오는 주인공 이름이 이인화잖아요. 그래서 한 소설가가 이 필명을 따가지고, 그러니까 자신의 필명을 만세전에 나온 주인공 이름을 따서 이인화로 짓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표한 책이 영원한 제국 같은 그런 소설인데요. 바로 이 이인화 필명의 원주인이, 그러니까 원래 본명이요, 류철균 교수입니다. 그 이화여대 류철균 교수인데, 이분이 이제 그 정유라 사건 때문에 수업도 안 듣고 막 그랬는데 학점을 줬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잡혀서 이제 옥고까지 치르신 바로 그분입니다. 그분의 필명이 이인화예요. 정말 가십거리죠. 네. 자, 오늘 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은 바로 부산이었고요. 여기 보시면, 만세전이었죠. 만세전인데 부산에서 전해드렸고요. 굉장히 부산스럽죠. 부산, 부산. 제가 부산스러운 게 아니라 여기가 이제 굉장히 부산스러운 그런 풍경이죠. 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요, 아침에도 한번, 점심에도 한번, 저녁에도 한번, 있으면 있어서 한번, 없어도 없어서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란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